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 라면은 해물 듬뿍 짬뽕입니다. 오뚜기 해물짬뽕 2개와 신선한 갑오징어, 쭈꾸미, 그리고 오징어, 홍합, 새우, 가리비, 바지락 등이 들어있는 해물플랫과 건 표고버섯, 다진 마늘, 그리고 참치 액젓을 준비합니다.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면부터냐 스프부터냐 싸우지 마시고 물부터 넣으세요. 물 넣고 분말 스프 넣고 건더기 스프를 넣은 후 다진 마늘과 건 표고버섯 넣고 해물플랩을 듬뿍 넣은 다음 참치 액젓 한 수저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면을 넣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오늘의 주인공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넣어줍니다. 라면이 익는 동안 재활용 안 되는 쓰레기들을 라면 봉투에 넣고 접어줍니다. 드디어 완성된 오뚜기 해물라면에 해물을 듬뿍 넣고 끓인 해물 듬뿍라면. 이야, 이거 정말 비주얼 압도적입니다. 완성된 라면을 친구와 사이좋게 나눠 먹습니다. 친구와 매우 공평하게 면을 똑같이 나눈 후 가장 맛있어 보이는 큼직한 주꾸미를 친구 그릇에 먼저 넣어주고 제 그릇에는 크기가 작은 갑오징어를 공평하게 넣어줍니다. 친구 그릇에 주꾸미 하나 더 넣어주고 공평하게 저도 주꾸미 하나 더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공평하게 라면을 나눈 후 맛있게 나눠 먹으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